한때 벗이었다고 봐주진 않는다. 두 번의 기회는 주었다. 마지막 기회를 줄 테니 외워보거라. 세 번째도 못할 시 즉시 목을 베라는 명령이시다.
그만 겁박하시오. 내 이번만을 모두 외리라. 군이신강, 임금은 신하의 별이가 되어야 한다. 부의자강, 아버지는 자식의 별이가 되어야 한다. 부의부강, 지아비는 지어미의 별이가 되어야 한다.
삼강오륜의 삼강은 끝났다. 지금부터 중요하다. 오륜이 구간에서 항시 네 놈은 멈추었다.
더는 시간 끌 거 없죠. 그 애들도 바쁠 테니 바로 외리라. 부자유친, 어버이와 자식 사이에는 친함이 있어야 한다. 군신유의 임금과 신하 사이에는 의로움이 있어야 한다. 부유별, 부부 사이에는 구별이 있어야 한다. 장유서, 어른과 아이 사이에는 차려와 질서가 있어야 한다. 부유신, 벗 사이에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
그래. 다행히도 이번에는 다 외웠구나. 그럼 네 놈이 무엇을 거슬러 대역죄인이 되었는가?
그건 임금께 직접 들으시오. 내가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대 임금이 내 마지막 유언이 무엇이었냐고 물어보거든 한 말하는 자들을 역모로 몰지 말고 어진 임금이 먼저 되어라 전해줘.
오만 떨지 마라. 지금도 임금을 능멸하고 있음을 모른가.
그 마지막 길동무로 의금부구대가 와줘서 반가웠소. 이제 그만 끝내주시게.
예뻐시여, 내 노잣돈은 챙겨드리라.
네, 의금부의 일이 참으로 과중해 보입니다. 함께 수확한 동무라도 임금의 명이라면 엄하게 단죄해야 했으니까요. 그럼 임금님 직속 수사기관인 의금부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의금부는 고려 때 순찰, 치안경찰 업무 등을 맡은 금오위로 시작하여 야별초로 명칭이 바뀌었다가 혁파되고 원의 간섭기 때는 임금님 친위대 군사 기능을 더해 순군 만호부 등에서 조선 태종 십사 년에 의금부로 개칭되었습니다. 조선시대의 의금부는 임금님 직속 사법기관으로 강화되어 공안, 치안경찰 업무는 판성부와 포도청 등으로 이관되고 친위대 기능은 내금위로 이관되어 의금부는 역모죄와 강상죄를 중심으로 옥사관리, 신문고관리, 외국인 범죄 등을 다스렸습니다. 또 삼성추국이라 하여 중차대한 사안은 의정부, 사헌부와 함께 합조해 다루었지요. 또 국왕의 직속사법기관이다 보니 힘도 막강했는데요. 의금부의 최고 품계는 삼정승 다음 단계인 종일품 판사로 정이품 육조 판사보다 높으니 그만큼 눈치 안 보고 관련자들을 추국할 수 있겠죠. 경국대전 기준으로 의금부 품계는 종일품 판사 외에 나장 이백오십 명을 두었습니다. 조선 후기 법전 속대전은 의금부 품계가 일부 개편되었음을 영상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조선왕조실록 속 의금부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생생한 실록 속으로 떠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고증을 배워가는 조선왕조실록입니다. 첫 기사를 만나보겠습니다.
의정부에서 상소하기를.
신문고는 순군의 영사 한 명과 나장 한 명으로 지키게 하고 와서 치려는 사람이 있으면 영사는 달려가 관리에게 고하여 그 북을 치려는 사유를 물어 만약 역적을 음모한 일이면 바로 치게 하고 또 정치의 득실과 원통하고 억울함을 펴지 못한 등의 일에 대하여서는 그것이 월소가 아니면 실정을 자세히 물어서 초사를 받아들이고 즉시 나장에게 그의 주소를 알게 한 뒤에 북을 치도록 하소서. 하니 임금이 말하였다. 먼저 북을 치게 한 뒤에 사람을 시켜 그 사는 곳을 알게 하라.
네, 신문고는 천사백일 년에 설치됐는데요. 억울한 사연이 있는 백성이라면 누구든 북을 치는 호소 행위로 임금께서 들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신문고는 궐의 문루에 설치되어 의금부 당직청에 의해 관리됐습니다. 위 기사에서 의정부와 임금께서 신문고의 관리 방법을 논하시는데 의견이 엇갈립니다. 의정부는 북을 치기 전 억울한 곡절과 사는 곳을 알린 다음에 북을 치게 하자는 반면 태종께서는 북을 먼저 치게 한 다음에 곡절과 사는 곳을 남기라고 하십니다. 이를 보면 임금께서 더 적극적인 자세가 느껴지는데요. 그러나 북을 치는 과정은 꽤나 복잡합니다. 우선 북은 의금부 당직청 앞에 있어 일반 백성은 접근하기가 힘들었고 무고일 경우에는 더 큰 벌을 져야 했으며 기필코 쳐야겠다는 자들은 자신의 본거지 관청에서 수령의 확인서를 받아야 했고 또 지역의 관찰사의 확인서도 받아야 했으며 최종으로 사헌부의 검토도 받은 다음에 의금부가 관리하는 신문고를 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번거롭고 까다로우니 백성은 도무지 접근하기가 힘들었고 궐을 드나드는 벼슬아치들에게는 용이하였죠. 위 기사는 이 차 왕자의 난을 제압한 지 얼마 안 되는 어수선한 분위기이다 보니 역적을 고변하는 일이라면 절차 없이 바로 북을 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문고는 백성의 원통함을 풀어주는 기능도 있지만 역적의 빠른 소탕 대처가 아니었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사비 자제가 광화문에 종을 치고 자기의 원억한 일을 호소함으로 승정원에서 그 까닭을 물으니 대답하기를 의금부의 당직원이 신문고 치는 것을 금하기 때문에 종을 쳤습니다. 임금이 말하기를 신문고를 설치한 것은 사람들이 마음대로 칠 수 있게 하여 아랫 백성들의 사정에 의해 통할 수 있게 하려는 것이다. 무슨 까닭에 금하였는가? 만약 진술한 말이 사실이 아니라면 죄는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니 북을 관리하는 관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마는 이와 같이 금지를 당한 사람이 반드시 여러 사람일 것이니 그 의금부의 당직원을 헌부에 내려 국문하게 하라. 드디어 김중성, 유미의 의금부 관직을 파면시켰다.
네, 위의 기사는 어느 양반가의 여종이 신문고 대신 광화문에 있는 종을 쳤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사연은 승정원까지 전해졌고 바로 임금께서도 알게 되셨습니다. 연유를 파악한 결과 여종이 신문고 치는 것을 의금부 당직원에 의해 거부당했다는 겁니다. 해서 억울함을 풀 길이 없는 여종은 매를 맞을지언정 광화문 종이라도 쳤다고 합니다. 이에 사연을 접하신 세종께선 신문고는 백성 모두에게 열려있다고 질책하시며 여종을 막은 일만 봐도 그동안의 신문고 사용을 여러 번 막았을 것이라며 의금부 당직원들을 국문하게 하셨고 결국 문제가 드러난 당직원들은 파면되고 말았습니다. 비록 북을 치는 절차는 까다롭지만 임금께서 바로잡아주지 않았다면 그 폐단은 더욱 심했을 겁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임금이 의금부에 명하여 행호군 박인창의 아내 기덕을 석방하도록 하였다.
귀덕은 본디부터 성질이 사납고 모지름이 비할 데가 없어 박윤창을 위협하고 억눌러서 종처럼 부리었다. 박윤창은 한쪽 눈이 애꾸가 되었는데 새로 집을 지으면서 개화를 덮고 겨우 일을 마치자 박윤창이 아내와 더불어 창문을 둘 곳을 의논하다가 뜻이 합하지 않으니 귀덕이 박윤창을 욕하기를 애꾸눈 놈아, 애꾸눈 놈아, 내가 이를 아는가 하고는 손에 장대를 잡고 처마 기와를 때려부수면서 말하기를 내가 이미 나의 뜻을 거슬렀으니 이런 집은 지어서 무엇하랴 하고는 당실과 창벽을 때려 부수어 남김이 없었으니 그 성질이 사납고 모지름이 이와 같았다. 무릇 노복으로 조그만 실수가 있는 자는 문득 고문을 가하게 되니 이로 인하여 죽은 자가 한둘이 아니었다. 노비를 원수처럼 미워했는데 집에 사내종 하나가 있어 조금 장대하고 아름다워 귀덕이 사랑하여 부리었다. 여종이 하나 있어 귀덕이 사내종과 더불어 사통했다고 발설하니 귀덕이 즉시 그 모자를 때려 죽였는데 일이 발각되어 갇히게 되었다. 박윤창이 그 무고를 힘써 변명하자 옥관이 웃으면서 말하기를 교중의 일은 은밀한데 그대가 또한 어찌 능히 별일이 없다고 다 보장하겠는가. 박윤창이 애꾸눈을 닦으면서 비교하여 인증하는 것이 형편없을 정도로 슬퍼하여 주위 사람을 감동시키니 그때의 사람들이 이를 비웃었다. 이때에 이르러 가뭄 때문에 석방을 보게 되었다.
네, 예부터 나라의 가뭄 같은 자연재해가 들면 임금께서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고 옥사에 가둔 죄인들을 일부 풀어주었습니다. 의금부는 역모죄와 더불어 삼강오륜을 거스른 강상죄를 다스렸는데요. 당시 조선 사회는 억눌린 여인들의 삶으로 표현되어 왔으나 모두 그렇지만은 않았는지 악처 귀덕이라는 여인은 무관인 남편을 한없이 무시하며 애꾸눈 놈아 너가 뭘 아냐 폭언을 쏟아내곤 집안 기물을 부셔버리는 등 결국 포악한 성품으로 노비들까지 때려 죽인 혐의로 구금되었습니다. 유교 국가인 조선시대는 상하 관계를 엄격히 구분지어 자식이 부모를 해하고 노비가 주인을 해하는 폐륜, 살인 등을 강력하게 처벌하였는데요. 귀덕이 같은 경우는 아래 사람인 노비 모자를 때려 죽였는데 악처인데도 불구하고 남편이 나서서 눈물로 귀덕의 무고를 호소하였고 또 운 좋게도 임금의 은전으로 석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죽은 노비들의 진상규명은 풀길이 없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임금이 창덕궁 숭문당에 나아갔다. 교위로 하여금 남이를 뜰에 납치하게 하고 도총관홍음 도승 직공감에게 명하여 묻게 하니 남이가 대답하기를 신이 어려서부터 국마를 업으로 삼아 만일 변경의 일이 있으면 먼저 공을 세워 국가를 돕는 것이 신의 뜻입니다. 신은 본래 충의지사입니다. 하니 임금이 말하기를 내가 충의지사라고 일컬으면서 어찌하여 성복전의 고기를 먹었느냐 하니 대답하기를 병이 들었기 때문에 먹었습니다. 임금이 반역한 이유를 묻게 하니 남이가 사실대로 대답하지 아니하므로 이에 곤장을 때렸더니 남이가 큰 소리로 말하기를 원컨대 우선 천천히 하소서. 신의 꾀한 일을 말하자면 깁니다. 원컨대 한 잔 술을 주시고 또 묶은 끈을 늦추어주면 하나하나 진달하겠습니다. 하므로 명하여 술을 내려주고 묶은 끈을 늦추게 하니 남이가 말하기를 신이 과연 반역을 꾀하고자 하였습니다. 유저관과 더불어 이야기한 말이 모두 옳습니다. 하고 강순을 돌아보며 말하기를 저 이는 바로 신의 당류입니다.
지난해 구월에 세조께서 승하한 뒤에 마침 성변이 있었고 강순 이밀성군과 더불어 도총부에 입직하였는데 신이 가서 보았더니 공밀성군은 안으로 들어가 고강순이 신의 손을 잡고 말하기를 바야흐로 이제 어린 임금이 왕위를 이었는데 성변이 이와 같으니 간신히 반드시 때를 타서 난을 일으킬 것이다. 만약 그렇게 되면 우리들은 세조의 은혜를 받아 장군이라 이름하였으므로 반드시 먼저 화를 입을 것이니 장차 어떻게 할 것인가 하기에 신이 응답하기를 약한 자가 선수함이 가하겠는가 하니 강순이 옳게 여겼습니다. 강순에게 물으니 강순이 숨김으로 곤장을 때렸더니 강순이 말하기를 신이 어려서부터 곤장을 맞지 아니하였느니 어찌 참을 수 있겠습니까? 남이의 말과 같습니다. 취초하도록 명하니 강순이 붓을 당겨 즉시 이름을 쓰지 아니하고 남이를 돌아보며 꾸짖기를 내가 어찌 너와 더불어 모의하였느냐 하니 남이가 말하기를 영공이 말하지 아니하였다고 하는가. 나와 같이 죽는 것이 옳다. 또 영공은 이미 정승이 되었고 나이도 늙었으니 죽어도 후회가 없을 것이나 나 같은 것은 나이가 겨우 스물여섯인데 진실로 애석하다 하고 한탄하기를 영웅의 재주를 잘못 썼구나. 강순이 곧 복추하였고 또 당열을 물으니 강순이 없다고 말하였다. 장신하기를 명하자 강순이 말하기를 신이 어찌 매질을 참을 수 있겠습니까? 만약 좌우의 신하를 다 들어서 당열하고 하여도 믿겠습니까? 또 남이에게 난을 일으킬 계획을 물으니 대답하기를 창덕궁, 수강궁 두 궁은 얕아서 겉으로 드러나 거사할 때 바깥 사람이 알기가 쉽기 때문에 산릉에 나아갈 때 사람을 시켜 두 궁을 불지르게 하고 성상이 경복궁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서 십이월 사이에 신이 강순과 더불어 일시에 입직하기를 약속하여 신은 입직하는 겸사복을 거느리고 강순은 입직하는 군사를 거느리고 거사하려고 하였습니다. 조경치를 납치하도록 명하여 곤장 삼십여 대를 내려 고신하여도 불복하였다. 다시 남이에게 물으니 남이가 말하기를 신이 만약 말을 하고 조경치가 다만 저 말이 옳다고 하면 믿을 것이 못되고 조경치가 스스로 말하여 신의 말과 같은 뒤에야 믿을 수가 있습니다. 하므로 다시 조경치를 매질하니 그 말하는 바가 과연 남이의 말과 같았다. 남이가 말하기를 주상께서 성명하신데 신이 복이 적어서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또 신과 강순은 모두 일등 공신이니 원컨대 원방에 유배하든지 아니면 죽음을 내리소서 하니 임금이 말하기를 내가 이와 같을 것을 알지 못하고 모반하였느냐.
네, 역모의 기사입니다. 예종 즉위년 시월에 유자광이 고변을 합니다. 남이가 찾아와 전하길 우리를 아들같이 아낀 세조께서 이젠 없으시니 앞으로 간신히 난을 일으켜 우리는 개죽음당할 것이다. 라며 훈구 대신들을 거론했다고 합니다. 이어 남이는 하늘의 혜성을 보았는가? 은하수 가운데 빛이 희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을 것이다. 헌데 나는 보았는데 혜성이 물러가지 않으니 상서롭다고 했다고 합니다. 유자광은 낌새가 의심되어 각목에서 혜성이 뜬 징조는 광망이 희면 장군이 반역하고 두 해에 큰 병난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알려주니 그제야 남이가 속을 드러내며 내가 거사를 도모하는데 함께하길 권하며 수강궁은 허술하니 경복궁으로 임금을 옮기게 하여 치르자고 하였답니다. 이에 유자광은 어찌 큰일을 우리가 할 수 있냐며 어떤 무리와 모의한 건지 물으니 그에 대한 대꾸는 없고 우리가 나눈 대화를 네가 비록 고하면 내가 숨기면 너는 모략으로 죽을 것이고 그 반대면 내가 죽을 것이다. 라면서 나는 호걸이다. 자신감까지 내보였다고 합니다. 역모의 고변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막 즉위한 임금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즉위년은 모반이 잦은 때니 혹이나 고변이 거짓일지라도 초기에 어린 임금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역모를 제압해 왕권을 세우고 또 젊은 나이에 판서가 된 남이가 그동안 오만한 언동이 없지 않았던 바이고 세조 때 여진족과 이시애의 난을 평정한 젊은 무관으로서 따르던 병사도 많았으니 그저 두고만 볼 수 없었죠. 이에 세조 임금의 아들답게 고변자 유자광이 동태를 보고 추포하자고 아뢰었으나 예종 임금은 바로 병사들을 보내어 남이를 추포해 추국장에 세웁니다. 그리고 남이와 최근에 만난 모든 이들과 노복들까지 국문하니 집안에 드나든 자들 중에 이시애의 난을 함께 평정한 영의정 강순이 있었고 이에 놀란 강순은 신느님이 영의정 자리에 있는데 무슨 역모냐며 그저 사사로이 잠시 들린 거라고 억울해했으며 또 남이가 몸담은 장영대의 무관들 수십 명을 국문하니 매한 가지로 사사로운 말만 고하는데 또 다른 동료들에게는 빌미가 되는 단서가 줄지어 나옵니다. 박가에겐 북상이 있는데 아무 연고 없이 갑옷을 수리하면 남이 듣고 이상하다고 할 것이니 발설하지 말라 말하였고 또 장가에겐 용력이 있는 이가 누구냐며 혜성이 나타났으니 난을 내가 평정할 것이다 라며 예고했고 또 간신배들에 대한 불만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진술을 살펴보면 세조께서 승하하고 어린 임금이 등극했으니 북방의 수상한 움직임도 있을 것이고 신진 세력인 자신들의 미워한 훈구 세력의 움직임도 있을 것이니 대비태세를 갖추자는 다소 위험한 언동들로 보이는데 허나 저때의 조정은 정치백단 한명회의 조정이어 남이가 오해를 살만한 행적을 보인 바 예종은 끝을 내려 합니다. 의금부의 고신 속에 남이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는지 자포자기하듯 모두 고할 테니 술 한잔 주시고 몸에 묶은 끈을 느슨하게 풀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이에 응해주자 남이는 고변한 유자광의 말이 옳다면서 영의정 강순 등을 열거하며 젊은 나이에 역모죄로 효수됩니다. 다음은 연산 시기의 두 기사입니다.
의금부 도사 안처직이 와서 복명하여 아뢰기를 신이 이달 사이 밝을 무렵에 곤양군 양포역에 가서 이 세자가 남해까지 가지 못하고 겨우 이 역에 온 것을 만났습니다. 신이 역 한쪽 나무 아래 앉아 세자를 불러 말하기를 위에서 너에게 죽음을 내렸으니 속히 죽도록 하라. 하니 세자가 손을 모아 잡고 땅에 엎드려 말하기를 신이 중죄를 범하였는데 몸과 머리가 나누어짐을 면하게 되었으니 성상의 은혜가 지극히 중한데 감히 조금인들 지체하겠습니까? 하고 또 혼잣말로 자진하기란 정말 어렵다 하더니 정자나무를 쳐다보며 말하기를 이 나무에 목맬 수 있다. 그러나 가리운 것이 없어 안 되겠다 하면서 그 곁 민가로 가서 종에게 말하기를 내 행장 속에 명주 보치불이 있으니 한 폭을 찢어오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내가 죽은 뒤에 개가 찢어먹지 못하게 하기를 바랄 뿐이다 하고 그만 조용히 상 위로 올라가 명주폭으로 두 번 그 목을 메어 대들보 위에 달고 발을 상 아래로 떨어뜨렸는데 좀 있다가 기운이 끊어졌습니다. 신이 한참 앉아있다가 군수를 불러 함께 맨 것을 풀고 생기가 없음을 살핀 뒤에 돌아왔습니다. 왕이 묻기를 세자가 무슨 옷을 입었더냐 하매 처직이 아뢰기를 세자가 한삼과도와 감다색 찢어진 천리게다 위에 흰 베옷을 입었으며 초림을 쓰고 녹비화를 신고 검고 가는 띠를 띠었는데 목을 맬 때 흰 옷과 한삼을 풀고 갓과 띠를 끄르고 죽었습니다. 또 묻기를 세자가 죽을 때 안색이 어떠하더냐 하니 처직이 아뢰기를 안색은 변하지 않고 평상시와 같았습니다. 승정원에 묻기를 세자가 울지 않고 안색이 전과 같았으니 죽게 되어서도 그 기염을 꺾지 않으려 한 것이 아닌가.
의금부 도사 박호가 와서 복명하니 묻기를 이항이 죽을 때 무슨 말이 있더냐 하매 대답하기를 항이 말한 것이 없습니다. 다만 낯빛이 고달프고 여위어 보였으며 험한 베옷을 입었었는데 겨우 무릎을 가렸을 뿐이었습니다.
첫 번째 기사는 여러 관직을 맡았던 이세좌가 술자리에서 임금님이 내린 술을 실수로 엎지른 일로 유배 보내졌습니다. 이후 갑자사화 때 이세좌도 자신의 어머니 윤씨의 폐위를 막지 않았고 심지어 사약까지 전달하였으니 자결을 명합니다. 이에 연사는 임무를 마치고 온 의금부도사에게 마지막 순간을 묻습니다. 의금부도사는 조용히 따랐다고 알리니 이세좌가 발버둥치기를 바랬는지 마지막까지 기세를 꺾지 않았다고 분하게 여깁니다. 두 번째 기사 역시 연사는 의금부도사에게 죄인의 마지막 순간을 물어봅니다. 매 순간 죽음을 지켜보며 상세히 설명해야 했던 의금부도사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그의 직책이 참으로 억척스럽고도 고되어 보입니다. 그럼 의금부의 마지막 기사입니다.
사헌부가 아뢰기를 왕옥은 지극히 엄한 곳입니다. 비록 평상시라 하더라도 방비와 출입 등의 일을 오히려 엄하게 단속해야 하거늘 하물며 이렇게 역적의 도당들이 옥에 가득한 날에 있어서이겠습니까? 근래 금부가 나라의 법을 두려워하지 않은 채 태만이 더욱 심해지고 있는데 죄인을 가두어 놓은 곳에 사사로운 편지가 끊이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조모와 분발을 공공연하게 전해 보여주고 심지어는 술을 먹여 떠들게 해서 그 소리가 밖에까지 들렸습니다. 이런 일들은 예전에 없던 변고로 소문이 전파됨에 놀랍게 여기지 않는 이가 없습니다. 해당 도사 및 수직 하리 등은 나국하고 파수 별장과 선전관, 포도 군관 등은 파직하소서 하니 아랜대로 하라고 답하였다.
네, 삼엄해야 할 옥사가 심각할 정도로 태만합니다. 특히나 역적의 도당들이 가득한 날이었고 그들은 관수들 눈치도 안 보고 스스럼없이 서신을 주고받고 조보도 읽고 하물며 술까지 마시며 떠들었다고 합니다. 옥사를 관리하는 자들은 도대체 무얼 했으며 죄수들은 무슨 배짱일까요? 위 기사의 보름 전입니다. 당시 허균은 광해군을 끌어내려 한 역적의 수괴로 능지처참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만 해도 대북파로서 당상관 자리에 있던 인물로 임금과 반목한 인목대비의 폐비론까지 앞장서서 주장했던 인물이 역적의 수괴라니요. 허균은 명문가에서 태어나 머리가 명석했고 자유분방했으며 신분에 관계없이 여러 부류와 사귀었습니다. 서얼과 승려들 천인에 이르기까지 차별을 두지 않았기에 만인이 따랐습니다. 그러면서도 조정을 이끄는 이이참의 신복이 되어 조정의 세력도 놓지 않았습니다. 홍길동의 저자로서 부조리를 비판하고 오직 두려워할 대상은 백성뿐이다라고 호미론까지 펴낸 진보적인 허균이 조정에 있어야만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권세 때문일까요? 혹은 호랑이 굴에 있어야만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여겼을까요? 천육백십팔 년 팔월에 남대문벽에 방이 붙습니다. 백성을 구하고 죄를 벌하러 하남대 장군이 장차 이를 것이다. 조정은 흉서를 붙인 자를 발빠르게 찾아내니 허균의 신복 현흥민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기준격의 상소도 올라옵니다. 기준격은 전 영의정 기자헌의 아들로서 인목대비의 유폐를 반대하다가 아버지가 내쳐지자 허균에 대한 앙심을 가진 자였으나 무고는 더 큰 벌을 받고 보고 들은 것이 있는 허균의 제자였던 자라 기준격의 상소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에 허균의 당려들을 추국하니 의창군을 추대하려 하였다. 또는 허균이 직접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였다 등의 진술이 이어지는데 광해군은 믿을 수가 없어 허균의 입에서 직접 듣겠노라 철저히 결안하라고 주문합니다. 그러나 허균과 막연한 사이였던 당시 의금부 당상 이이첨은 허균을 도와주기는커녕 이전에 자신과 관련된 불미스러운 일들이 불거질까 또 허균을 시기하고 있었던 바 당려들이 승복하였다고 처결을 추진시켜 허균은 그해 팔월에 능지처참됩니다. 이에 허균을 따르는 자들은 옥문을 부수고 허균을 구해내겠다는 등 또 금부의 하급자는 허균을 목에 찬 칼과 족쇄를 풀어주는 일까지 있었고 허균이 처형된 이후에도 추종 세력들로 가득 메웠답니다.
네, 지금까지 의금부를 알아봤는데요. 의금부는 왕권을 보호하기 위해 무리한 추국이나 당파 간의 복수극 척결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의금부가 무력하면 왕권은 흔들리고 나라의 기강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각 행정관서는 견제와 공조 속에 균형을 잡아갑니다. 그럼 조선시대 임금님의 직속사법기관 의금부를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안녕.